안녕하세요. 비상구 최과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정보는 예전에는 있었지만 현재는 단종이 되어서 아쉬운 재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단종된 재료들은 많겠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최근이면서 인기가 있었던 재료를 기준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다시 나왔으면 하는 재료이기도 합니다. 가장 먼저 슈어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슈어덤은 동종진피이고 남성수술 진피 중에서 가장 오래된 진피라고 할 수 있는 재료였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사용되어던 진피라고 할 수 있겠죠. 메가덤이 나오기 전부터 최근까지 슈어덤이 나왔었고 이 진피로 많은 분들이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슈어덤의 사이즈는 4 곱하기 8 사이즈로 세로 8cm를 시작한 진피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성 면에서나 인지도 면에서도 매우 높고 신뢰성도 높은 진피여서 그만큼 찾는 사람들도 많았고 현재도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최근 20년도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찾는 분들이 계실 수 있죠. 하지만 현재는 단종이 되어 더 이상은 찾아볼 수가 없는 재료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두 번째 아쉬운 재료인 네이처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처덤은 이종진피이고 슈어덤 회사에서 만든 동물진피입니다. 네이처덤은 저희도 오랫동안 사용해오던 진피이고 솔직히 이종진피에서는 네이처덤만한 것이 없을 정도로 너무 좋은 진피였습니다. 인기도 높았고 그리고 5 곱하기 8 사이즈의 사이즈를 처음 알린 진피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하셨던 분들은 이 재료를 또 찾을 정도로 너무 좋았던 재료였기에 저희들 입장에서는 너무 아쉬울 따름입니다. 아마 네이처덤을 사용해왔던 곳이라면 공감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슈어덤과 네이처덤 두 재료가 그만큼 인기가 높았고 인지도도 높았지만 아쉽게도 단종이 되어서 이제는 찾아볼 수가 없는, 이젠 과거 속으로 떠나간 재료가 되어버렸네요. 단종이 된 이유는 저희도 알 수가 없습니다. 갑작스러운 단종 소식에, 그러니까 저희도 혹시나 해서 혹시나 했지만 정말 단종이 되어서 이제는 찾아볼 수가 없는 재료가 되었지만 다시 나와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단종이 되어 아쉬운 재료 메가덤 HD입니다. 메가덤 HD는 남성수술 진피를 통틀어서 유일하게 수화된 진피로 나왔던 재료입니다. 수화된 진피는 쉽게 진피가 소독제 안에 들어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피 자체가 워낙 부드럽고 신축성도 있고 그리고 수화가 된 상태여서 진피 자체가 반생착이 이루어진 상태의 진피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재료였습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 생착하는 시간이 다른 진피에 비해서 조금 빠른 것도 있었습니다. 당연히 개인마다의 차이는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메가덤 H 진피가 수술할 때는 다른 진피들보다는 좀 까다로운 진피여서 사용하는 곳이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너무 잘 사용하던 재료였는데 갑작스럽게 단종이 되어서 너무 아쉽네요. 다시 꼭 나와주기를 바라는 재료입니다. 이렇게 단종이 되어서 아쉬운 재료 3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현재는 비록 하고 싶어도 못하는 재료이지만 그래도 이 재료보다 더 괜찮은 재료들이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십니다. 이외 다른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다음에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